비치는 할머니가 주신 거래.
네.
<laughs> 맞아요.
이거는 아들 어렸을 때 아들한테 허락받고 온다고.
음. 어차피 뭐 언니가 해준 걸 텐데.
어, 아니,
제 아버지가.
아니에요.
시아버지가 해주셨어요. 이거 할머니 거.
요거는 할머니 거야. 내가 봤을 때 할머니 거야.
음, 맞아요.
예.
시어머니가 주셨어요.
시어머니 거예요.
음.
언니가 산 건 뭐예요?
없어요.
없어.
제가 산 건 하나도 없어요.
행복한 여자야. 많이 달았을 것 같아.
이거는? 얘가 일 점 삼 이래요.
음. 음?
음.
응.
응. 위에 보면은 각인이 다 없어졌어요.
응.
아.
어.
십팔 케이인 거 확인해 드릴게요.
어, 십팔 케이인가 봐요, 그러면.
응, 이거, 응, 안 녹았죠?
어, 네네네네네.
십팔 케이 맞죠? 로즈골드 십팔 케이예요, 얘는.
어.
그리고 이렇게 이거 십팔 케이 중량 따로 달고.
는
순금은 어차피 교환하신다 하니까 현금으로 계산 안 할게요.
네네.
사백삼십육만 삼천 원. 이게 사백.
이게, 이, 이걸 빼고요? 이렇게 전부 다 해서 사백 나오면 많이 나오겠다는데요?
네, 봤어요. 엄청나죠?
<laughs>
최선을 다해서 그냥 다 해드렸어, 진짜.
어머.
아니, 이걸 사백으로 예상하면 그 영상 왜 보세요?
네.
<laughs>
아니,
진짜 학습 능력이 생겨야 되는데.
아니, 그래서.
<laughs> 귀염귀염한 스타일에.
귀여워가지고.
근데 이게 더 이쁜 것 같아.
이게 더 예뻐? 타봉은 이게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. 그러면은 여보는 이게 낫다고 하니까
네.
응.
전 이걸로.
어, 그게 더.
나 아직 끄는 거예요?
어.
네.
아, 감사합니다.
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